이제 마음을 정돈하시고 다 함께 하나님 앞에 정성껏 신년 감사 주일 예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 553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새 아침 환히 밝았네. 어서 깨어 일어나 주님 앞에 모두 모여서 기쁜 찬송 드리세. 지난 일을 감사하며 주의 일에 힘쓰며 서로 돕고 사랑하여 주께 영광 돌리세.
새 아침 환히 밝았네. 새 마음을 가지고 말씀으로 양식 삼고서 기도하기 힘쓰세. 주님께서 허락하신 주의 가정 위하여 서로 돕고 사랑하여 천국 가정 이루세.
새해 아침 환히 밝았네. 나도 장성하여서 주님 안에 높은 뜻 품어 선한 꿈을 세우세. 하루하루 세월 아껴 최선 다해 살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여 주의 사명 다하세. 새해 아침 환히 밝았네. 새로운 결단하고서 지난 일들 모두 잊고서 새로운 맘 가지세. 어제보다 오늘 더욱 신실하게 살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여 천국 소망 이루세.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4장 1절부터 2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저희로 하여금 새로운 해 2023년을 믿음과 희망으로 열어가게 하시니 크신 은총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신년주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성령님께서 저희에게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시고 능력과 권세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심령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소망을 온전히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주님께 충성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023년 첫 번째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충만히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주님께 충성된 일꾼들을 찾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주님께서 열 므나의 비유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들 10명을 불러서 각각 은화 한 므나씩을 맡겼습니다. 그리고는 내가 돌아올 때까지 그것을 가지고 장사하여라 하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그 귀인이 왕위를 받고 돌아와서 그 종들을 불러 결산을 하였습니다. 먼저 첫째 종은 주인에게 받은 한 므나를 10므나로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주인이 그를 칭찬하고 그에게 상을 주었습니다. 잘하였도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10고을 권세를 차지하여라. 다음으로 둘째 종은 한 므나를 5므나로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주인이 그를 칭찬하고 그에게 상을 주었습니다. 잘하였도다, 착한 종이여. 너도 5고을을 차지하여라. 그런데 그 다음으로 어떤 종이 한 므나를 수건으로 싸두었다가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그러자 주인이 그 종을 책망하고 벌을 내렸습니다. 악한 종아, 왜 이렇게 하였느냐? 여봐라, 저 한 므나를 빼앗아 10므나 있는 자에게 주어라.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이처럼 주님께서는 주님이 맡기신 일에 충성되게 일하는 자를 칭찬하시고 상을 주시며 복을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는 잘 알아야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범죄하고 타락했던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께 대한 충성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선악과는 바로 충성을 시험해보는 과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자기들의 탐욕과 교만함 때문에 하나님께 대한 충성을 버렸습니다. 그 결과 그들과 그들의 후손인 인류는 낙원을 잃어버렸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하는 것을 중요하게 살펴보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칭찬받고 상급받는 충성된 일꾼이 되려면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께 대한 뜨거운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사랑이 일편단심이면 충성도 일편단심으로 하게 되고, 사랑이 강렬할수록 충성도 강렬하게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이유는 확실하고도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당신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셨고 당신의 생기를 우리에게 불어 넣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친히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셨으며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대신 짊어지시고 골고다 언덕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원을 확증하시기 위해 무덤에서 3일 만에 부활하셨고 지금도 보혜사 성령님으로 주님을 믿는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의 우리의 미래까지도 보장해 주시며 영생복락의 천국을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장차 우리가 육신의 장막집을 떠나는 날을 맞이한다 해도 우리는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하고도 완전한 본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함으로써 하나님께 온전히 충성하시길 바랍니다. 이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칭찬받고 상급받는 충성된 일꾼이 되려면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진정한 충성을 하려면 뜨거운 사랑의 마음과 함께 진심으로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존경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나님께 철저히 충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충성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할 때 온전히 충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은 절대적인 권세와 전능하신 능력을 가지고 계신 절대 주권자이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절대적인 창조주이시요, 섭리자이시요, 구원자이시요, 심판주이십니다. 그러므로 피조물인 우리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며 하나님께 정성껏 경배를 올려드려야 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함으로써 하나님께 충성된 일꾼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해야 합니다. 누가복음의 열 므나의 비유에서 한 종은 한 므나를 가지고 열 므나를 만들었고 또 다른 종은 한 므나를 가지고 다섯 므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그 주인의 명령에 충성되게 일하여 큰 칭찬을 받았고 큰 상급을 받았습니다. 우리 모두 2023년을 하나님 앞에 내가 충성된 일꾼으로 세워져가는 원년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주님께로부터 크게 칭찬받고 크게 상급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온 세상 만물과 모든 나라와 백성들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속해 있으며 저희의 일생과 가정과 일터의 궁극적인 의미와 가치도 하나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신년주일 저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성령의 불길로 저희 마음판에 깊이 인쳐 주시옵소서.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께 인정받는 충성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 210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을 향하여 저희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정성껏 예물을 바쳐 올립니다. 이 모든 예물들을 기쁘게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인생과 가정과 일터에 크고 놀라우신 은총과 사랑과 축복을 30배, 60배, 100배로 차고 넘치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임마누엘 은총으로 저희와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에게 영육의 건강함을 주시며 참된 평안과 기쁨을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저희의 가정이 믿음의 반석 위에 든든히 서게 하시며 세월이 갈수록 더욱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의 명문가로 세워 주시옵소서. 저희의 사업장과 직장생활 위에도 권능의 손길로 함께하사 모든 어려움들을 지혜롭게 이겨내고 번창하고 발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취업을 준비하는 이들, 진학을 준비하는 이들, 자격증 및 시험을 준비하는 이들 모두에게 지혜와 명철과 인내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담대함과 평안함을 주시며 끝까지 잘 준비하여 축복의 열매를 풍성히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에베소교회 모든 성도들의 앞길을 그 믿음대로 시온의 대로와 같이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몸과 마음의 크고 작은 질병들, 사고들을 치료받고 있는 이들, 치료를 앞두고 있는 이들 모두에게 여호와 라파 은총을 충만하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조속히 쾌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속히 건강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지키시고 도우시고 치료하시고 인도하시는 은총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정성껏 믿음으로 예배 드린 모든 성도들 위에, 이들의 가족들 위에, 이들의 일터 위에, 우리 에베소교회 위에, 우리나라, 우리 민족 위에, 전 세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